lenovocleaner t1spro 로봇 청소기. 하이 글로시한 소재를 사용한 깔끔한 디자인이 아주 멋지고요. 클린 스테이션이 포함된 제품이라 매번 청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청소기에 부착 가능한 물통과 물걸레도 있어서 가벼운 물걸레 청소까지 가능하죠. 흡입력도 나쁘지 않아서 표준 모드로 깔끔한 청소가 가능하고 전용 앱을 사용해서 스마트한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소기가 공간을 자동 인식해서 필요한 공간만 청소가 가능하고 청소구역을 임의로 설정할 수도 있죠. 그리고 앱에서 청소 금지 구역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완전 스마트 대박이죠. 앱에서 다양한 언어 설정이 가능하고 한글을 선택하면 청소기 기능과 현재 상태를 깜찍한 목소리로 들을 수 있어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멋진 있어요.
이렇게 스마트한 로봇 청소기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17만 4,710원입니다. 최신 디자인과 최신 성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격은 10만원대라는 게 너무나 놀라운데요. 가격 대비 좋은 10만원대 로봇 청소기가 아니라 그냥 대박 좋은 로봇 청소기입니다. 레노버 대표가 제대로 미친 게 아닌가 싶네요.